안녕하세요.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원장 정기준입니다. 아주 시장이 괜찮았습니다. 이번 주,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강세장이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다음 주 2월로 넘어가게 됩니다. 1월보다도 물론 1월이라고 안 중요한 달은 아니죠. 그렇지만 우리가 올해 전체를 봤을 때 제가 생각할 때는 다음 달 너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월달 시장이 어떤 상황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국내 주식시장 올해 흐름 어떻게 될 것인지 좀 얘기 좀 하고요. 그 다음에 그렇다면 2월에 어떤 종목도 관심을 가지면 좋을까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 지수 흐름을 보실 텐데요. 코스피 지수 보시는 것처럼 저항을 뚫었습니다. 좀 우리가 일단 아주 두꺼운 저항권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거슬렸죠. 계속해서 거슬리던 2400선을 돌파를 했고, 그 다음에 또 2500선 전후한 부분도 문제긴 합니다. 오늘 돌파에 성공은 못했지만 그래도 걸치긴 했습니다. 어쨌거나 이런 저항권까지 밀고 올라올 수 있었다. 물론 삼성전자의 역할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지금 이런 분위기가 계속해서 이어지면은 좋은데 문제는 저항을 한번 넘은 이후의 동향입니다. 저항을 한번 넘은 이후에 조정이 깊게 나타날 것인지 아니면은 잠깐 스치듯이 조정이 나타나고선 다시 올라갈 것인지, 조정이 혹시라도 깊어진다면 2300까지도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2월 달에. 그래서 1월 달은 죽은 시장이 좀 살아나는 단계였다면 2월 달은 그 이후에 있을 조정의 깊이가 어느 정도 되고 그 조정의 깊이가 왜 나타났고 그것으로 인해서 시장이 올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를 가늠할 수 있는, 왜 중요하냐 하면 2월 2일 날 우선 FOMC가 있습니다. FOMC에서 0.25% 금리 인상할 것이 좀 유력해졌어요. 물가지표들이 좀 낮게 나온 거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월 의장부터 해서 FOMC 위원들은 아마 강경하게 계속해서 발언을 할 겁니다.
계속해서 금리를 올릴 수 있고 지금도 물가가 불안하다, 그런 얘기를 계속 꺼낼 수밖에 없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시장이 어느 만큼 반응을 할 것인지가 매우 중요하거든요. 실제로 지금 우려가 되는 부분은 그겁니다. 달러와 어땠죠? 환율 한번 볼 텐데, 달러화를 비롯한 안전자산이 많이 떨어졌어요. 오늘도 이제 1230선이 지금 어떻게 되나요? 깨졌다가 장중에 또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달러화부터 해서 전체적인 안전자산이라고 할 수 있었던 부분에서 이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위험자산 쪽으로. 그러면 그냥 단순하게 주식으로만 유입이 되느냐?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되고 금리가 더 올라가는데 제한이 걸릴 거라는 상황들이 되니까 원자재 가격들이 올라가고 있어요. 원자재 가격이 다시 올라간다는 것은 향후 기대 인플레이션을 높이죠. 그러면은 연준에서는 또 금리를 높일 수가 있는 거죠. 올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자, 이런 상황에 대해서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을 거고, 파월 의장은 당연히 또 말을 세게 하겠죠. 최근에 이제 원자재 가격에서 좀 흐름들이 안 좋게 나오게 되니까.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러면은 또다시 시장은 공포감을 가질 수도 있어요. 아, 이거 이러다가 계속해서 금리 뭐 7% 넘어가는 거 아니야? 6, 7% 넘어가는 거 아니야? 그런 불안감을 가지게 되면 시장은 급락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작년에 불과 몇 달 사이에 너무 빠르게 금리를 올렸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기저효과, 베이스 이펙트라 그러죠. 앞으로 나타날 물가 상승률은 사실 낮게 나올 거거든요. 계속해서. 특별한 요인들로 인해서 급격하게 물가가 치솟았고, 작년에 우크라이나 전쟁이죠. 그러니까 약간 특이적인 흐름들이 있었어요. 그것을 제어하기 위해서 강경하게 금리 인상을 진행을 했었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더라도 사실상 제한된 범위가 될 수 있고, 금리를 가파르게 올리지 않더라도 일정 수준에서 인플레이션이, 물가지표가 더 이상 벌어지진 않을 수 있다. 그런 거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생각을 한다면은 FOMC에서 어떤 발언을 하더라도, 인터뷰를 하더라도, 연설을 하더라도 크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2월 달은 그런 부분이 어떻게 작용이 되는지를 봐야 될 거예요. 2월 달도 결론적으로는 추세 상승을 만들어가는 계단에 있다고 봐요. 자, 다시 지수로 넘어와 볼 텐데요. 시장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준에서 어떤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짧은 조정 이후에 다시 방향을 튼다면 올해 주식시장은 정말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그 기대 이상으로 크게 올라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물론 3300선을 넘는지 여부는 지금 장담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바닥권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 부분을 시원하게 탈출을 하면서 본격적인 장기 랠리를 펼치기 위한 출발점으로서 손색 없는 흐름을 올해 만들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입니다. 그럼 3000선 넘겠죠. 일단 3000선을 한번 넘겠죠. 반면에 2월 달에 흐름 자체가 조정을 크게 가지고 간다. 연준에서 강경한 발언을 하고 실제로 거기에 대해서 금리가 진짜 6% 7% 가는 거 아니야? 그런 얘기가 들면 2300선까지 한번 후퇴를 하고 올라가겠죠. 찍고서 올라가겠죠. 그 이후에나 올라갈 겁니다. 다시. 그러면은 계속 이게 반복될 거예요. 기싸움이. 물가지표는 내려가지만 연준은 저런 물가지표들의 영향이 될 수 있는 원자재 가격들 지표들이 튈 때 계속 강경하게 발언을 할 거고 그 기싸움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는 매우 더딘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올해 목표 수준 자체가 많이 낮아지겠죠. 그렇죠? 목표 수준이 많이 낮아진다면 3000선 못 넘겠죠.
그래서 2월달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상승 추세로 시장은 넘어갈 것이 명백하다고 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도가 어느 정도 될 것인지는 이달에, 2월달, 다가올 2월달에 FOMC 이후 그 흐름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우선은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지금과 같이 비슷한 상황들이 있을 때, 이런 종목들이 움직였기 때문에 2월 달에는 그런 종목들을 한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어떤 종목들일까요? 자, 먼저 2차전지 쪽 벌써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2차전지 관련주들이요. 먼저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를 좀 같이 볼게요. 가장 큰 종목이니까요. 자, 삼성 SDI 먼저 좀 보면은 벌써 조정 보였던 폭에서 많이 올라왔네요. 삼성 SDI는요. 그쵸? 57만 5천원까지 떨어졌다가 거의 뭐 지금 좀만 더 오르면 70만원 다시 인접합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오늘 좀 부진했습니다. 단기적으로 며칠 동안 가파르게 올랐다가 조정을 보였는데, 자, 테슬라가 바닥이 나왔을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고, 특히 안전자산에서 지금처럼 이동을 할 때 위험자산 쪽으로 최근의 경향들은 전기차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어요. 그런 것을 타이밍을 놓고 본다면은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 관심은 분명히 간다고 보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2차전지 관련주들에 대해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2월 달에 시장이 랠리로 넘어가는 상태에서 항상 주축이 되는 역할을 해주었기 때문에 2차전지주들이 삼성전자가 뒷받침을 해주겠지만은 주도를 하는 건 2차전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시장이 조정을 보인 이후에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조정을 보인 이후에 시장을 추세를 이끌어준다면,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종목 중에 하나가 현대에너지솔루션. 지금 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시장은 탐을 내고 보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현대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도 저평가 생각을 해야 돼요. 올해 실적이 1조 1천억이 넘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순이익이 증가할 것을 본다면 PER 6.9배입니다. 지금 주가 수준으로. 그럼 성장성이 있는, 산업의 성장성이 있는 종목인데 PER이 낮게 형성되고 대세 추세가 상승이라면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2월 달에는 좀 가파르게 끌어줄 가능성도 존재한다고 보이거든요. 그러면 목표가를 7만원 이상 봐도 2월 달 목표가를 7만원 이상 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현대에너지솔루션 특히 2월 달에, 다음 달에 주목이 된다. 자, 2월 달 시장이 부디 좀 많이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분위기로는 2월달 시장이 많이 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확인할 점들이 있다는 거죠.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요. 왜냐하면 저는 올해 3,000선이 넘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 심리가 받쳐주진 않는다면 뭐에 의해서 연준이 강경하게 발언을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큰 우려를 갖게 된다면 기대하는 상황이 그렇게 빠르게 나오진 않을 수도 있어요. 그 점은 주의해야지 되니까요. 한번 좀 다음 달에 잘 보자고요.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주 다시 뵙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정기준 원장이었습니다.